안녕하세요. 어디 털어놓을 데가 없어서 여기에 글 남겨요. 저는 이십 대 후반 기혼 여성이고 결혼한 지는 이 년 정도 됐습니다. 그런데 남편 몰래 오랫동안 만나온 남자친구가 있어요. 저도 잘못된 거 아는데 정리하지 못하고 계속 이어오고 있었어요. 며칠 전 남자친구가 저한테 자기 친구를 소개시켜주겠다며 술자리를 잡았어요. 근데 그 자리에 남자친구 친구의 여자친구로 나온 사람이 제 친오빠의 아내, 그러니까 제 새언니였던 겁니다. 순간 머리가 하얘지더라고요. 새언니도 저를 보자마자 동공이 흔들렸는데 서로 아무 말도 못하고 그냥 모르는 척 웃으며 자리를 이어갔어요. 주변 사람들은 아무것도 모르니까 괜히 티날까봐 저도 애써 자연스럽게 행동했죠. 그런데 다음날 새언니한테 연락이 와서 근처 카페에서 단둘이 만났습니다. 새언니는 커피를 내려놓더니 단도직입적으로 말하더라고요.
어제 본 거 오빠한테 말하지 마. 너도 내 남편한테 들키고 싶진 않잖아. 우리 서로 모른 척하고 조용히 넘어가자.
저는 아무 말도 못했어요. 솔직히 그 상황에서 저희 둘 다 잘못한 건 마찬가지니까요. 근데 한편으로는 너무 무섭습니다. 혹시라도 언젠가 싸움이라도 나면 새언니가 진짜 우리 남편에게 다 말해버릴까 봐요. 저도 마찬가지로 새언니의 비밀을 들고 있는 거긴 한데 이게 무슨 지옥인지 모르겠어요. 같은 가족 안에서 이런 일이 일어나다니 제 입으로 쓰면서도 드라마 대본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. 저는 지금 너무 불안합니다. 그냥 새언니 말대로 서로 묻어두고 가야 할까요? 아니면 차라리 제가 먼저 정리를 해야 할까요? 매일 밤 죄책감과 공포감 때문에 잠도 잘 못 자고 있어요.